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12월 3일 일요일입니다. 아, 코감기가 너무 심하게 들어가지고 조금 목소리가 조금 듣기 불편할 수도 있겠으나 일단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목이랑 코 쪽으로 온 것 같은데 코로나는 아니겠죠? 예, 열은 안 나는데 <laughs> 일단 오늘 일요일이니까 내일 관심 종목 한번 뽑아보기로 하고, 방송 이렇게 켤 때마다 조금 드릴 얘기가 있으면은 그거 같이 전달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여러 가지 생각이 나는 게 있어요. 뭐 테마에 대해서도 얘기할까 했고, 재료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할 게 있는 것 같고, 종가 베팅에 대한 뭐 그 댓글도 있었고, <clears throat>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길게 얘기할 것 말고 좀 짧게 <laughs> 할 거를 선정을 한 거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이것도 뭐 자주 했던 얘기인데 어차피 다 제가 지금 뭐 4년째 5년째 하고 있으니까 다 했던 얘기예요. 다 했던 얘기긴 한데, 자기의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죠. 매매는. 예. 그것만큼 뭐 다른 얘기를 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자기 기준이 있는가? 자기 기준이 있는가? 그건 굉장히 중요한 관점인데, 그럼 자기 기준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그 중에 오늘은 자기가 매매하는 구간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차트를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 차트를 기준으로. 차트를 이렇게 우리가 둘러볼 때 장중 매매를 해도 마찬가지고 아침 매매를 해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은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죠. 그러면은 그거 다 할 수도 없고, 그럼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느냐라는 거를 따질 때 내 기준이 명확하면은 아무리 많은 종목이 뜨더라도 그 중에 몇 개밖에 안 남아요. 내가 이건 접근해야겠다 라는 게. 거기서 또 다른 기준들이 있죠. 다만 이렇게 순간순간 판단해서 이렇게 쭉쭉쭉 나오는 애들을 볼 때 내가 이놈을 매매할 것이다, 매매하지 않을 것이다는 이미 이 그림에서 이미 결정이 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돼야 그 다음 기준을 적용하고 그 다음 기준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집중해서 소수의 종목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내 기준이 아니라고 그게 좋지 않은 종목이라는 게 아니죠. 내 기준은 내가 매매하는 기준인 겁니다. 이 얘기를 예전에도 여러 번 했는데, 나는 축구라는 기준을 선택을 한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나는 축구라는 기준을 선택한 거예요. 축구라는 룰은 골대에 슈팅을 해서 골을 넣는다 라는 게임인 거죠. 이 기준 안에 들어오는 애를 기다렸다가 찾아내는 거고, 누군가는 뭐 탁구를 할 수도 있겠죠. 핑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자기의 기준이 있어야 이게 뜨면 제끼고, 이게 안 좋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안 하니까, 이건 내가 안 하니까, 이건 내가 안 하니까, 그러다가 왔네 할 때 이 종목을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기준들, 거래대금이 어떤가, 그럼 그 차트 안에 모양에서 얘가 왜 이런 형태로 흘러왔는가, 어떤 뉴스, 어떤 테마를 달고 있는가, 호가창의 형태는 어떤가, 재료는 무엇인가, 시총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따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하나같이 다 따져버리면 트레이딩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기준에 들어오는 이 구간이라는 거는 딱 보면 알아야 돼요. 딱 보면 알아야 됩니다. 딱 보면 알도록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 딱 보면 알도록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제 기준으로 얘기하면은 매매를 예를 들어서 이런 종목이 떴다. 이 종목은 내가 매매하는 기준이다. 최근에 거래가 이렇게 터지고 있고 추세를 타고 있고 단기 추세를, 주요 구간, 내가 좋아하는 주요 구간들을 뛰어넘었다. 전고 돌파, 볼린저밴드 돌파, 추세를 타고 있다. 그 최근에 거래가 터지고 있다. 이게 그냥 바로 눈에 보이는 거죠. 이런 종목 안 한다는 거죠. 이런 종목, 이건 뭐 신규주니까. 이런 종목, 괜찮네. 괜찮네. 추세를 타고 거래 터지고 주요 구간 뛰어넘었다. 전고도 뛰어넘었고 볼밴도 뛰어넘었다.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게 안 해. 안 하는 거면 얘가 아무리 여기서 나를 꼬신다고 해도 안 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겁니다. 이런 구간에도 하는 경우들은 있는데 이거는 정말 괜찮은 거래가 터져줘야 돼요. 이런 거래를 뛰어넘는. 그러니까 자기 기준이 이렇게 명확하면은 선택의 폭이 좁아지는 거죠. 선택의 폭이 너무 넓어버리면 주구낭방 매매를 하고 내동 매매도 많이 나가게 되고. 그래서 한번 자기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은 한번 이렇게 쭉 돌려보세요. 이게 내가 매매하는 놈인지 안 하는 놈인지 이 정도의 속도로 이렇게 쭉쭉 보면서도 추려낼 수 있는지. 그렇게 추려내야 한 5종목이 동시에 딱딱딱딱 뜨면은 그 중에 바로 내가 집중해야 될 놈을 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오늘 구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차트 매매 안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제일 그 빠른 기준, 제 직관적으로 제가 느낄 수 있는 걸 얘기하는데, 직관적이란 얘기는 보자마자 바로, 보자마자 난 저거 좋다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직관적인 기준이 다른 거에서 아마 있으시겠죠. 뭐 차트를 안 보더라도 동시에 짧은 시간에 특정한 거래대금이 터진다거나 뭐 그런, 아니면은 뉴스를 보시는 분들은 뭐 순간적으로 어떤 뉴스 뭐 그런 형태를 보겠죠. 어쨌든 그게 직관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왜냐면 1초 2초 안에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오늘 그 얘기 좀 말씀드렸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관종을 뽑아 올리는 형태도 제가 좋아하는 기준이에요. 그 종목이 좋은 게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기준. 그 다음에 그 제가 좋아하는 기준에서 얘가 어떻게 움직이면 그 다음 시나리오가 있는 거죠. 나는 어떻게 움직이는 형태에 따라서 진입을 하든 대응을 하든 아예 안 보든 선택을 하는 기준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내일 관심 종목의 형태는 다 제가 좋아하는 기준인 거고, 이게 뭐 간이 많이의 형태가 아닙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종 후보는 아까 쭉 둘러보면서 쭉 보면서 그냥 찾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형태고, 그 다음에 관종을 뽑으려면 이놈의 재료도 알아야 되고 최근에 거래 형태도 알아야 되고 기본적인 것들은 다 보죠. 분봉의 형태도 보는 거고. 일단 첫 번째 시노펙스입니다. 얘는 금요일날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올렸는데 일단 차트 형태는 굉장히 좋은 녀석이에요. 차트 형태는 굉장히 좋으나 아쉬운 건 뭐다? 종목 특성. 시노펙스라는 종목이 종목 특성이 그렇게 좋은 녀석은 아니에요. 뒤통수 잘 치는 놈이죠. 근데 워낙 좋은 구간에 갔기 때문에 이건 좀 봐줘야 됩니다. 이건 봐줄 수밖에 없어요. 예. 일단 요 구간 보면 되겠죠. 지난번 대량거래 구간 여기에요. 여기 고가 4,900원. 이 라인은 안 깨트렸으면 좋겠다. 일단 단기 흐름에서는 얘가 완전히 망가지는 지점이 어디죠? 요 4,400원 구간 깨트리면 거의 끝나는 것 같아요. 단기 흐름은. 근데 여기 안 깨트리고 만약에 여기서 버텨낸다. 4,900원 라인에서. 그럼 얘는 다시 버텨낸다는 건 뭐예요? 주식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주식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주요 저항에서 버텨낸다. 그러면 다시 얘는 방향을 여기를 치러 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여기를. 그럼 그 과정에서 주요 라인이 뭐예요? 5,000원. 5,000원. 그럼 분봉에서 한번 보면 5,000원 너무 가까우니까 그 윗구간 어차피 제 고점 여기 요 라인은 굉장히 큰 저항이죠. 상한가 갖다 깨트린 구간이니까 그 윗구간에서 5,100원, 5,200원 구간 보면 될 것 같은데 5,200원 라인 상단으로 잡겠습니다. 여기를 치면은 5,360원 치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4,900원, 5,000원, 5,200원 요렇게 라인 긋고 이놈은 내일 관종 포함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그었는데 내일 얘가 아침에 움직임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뭐 아침 매매하는 기준에서 할 수 있는 범위가 생기는 거죠. 근데 얘가 그게 아니라 이 밑에서 그냥 출발해 버리거나, 그럼 여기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고, 아니면 여기서 출발을 했는데 쭉 빠져버렸다. 그러면 이제 매매 대상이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금속, 이 얘기를 아까 제가 테마 때문에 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은 지금 정치 테마주가 조금 뜨겁죠. 지금 태양금속 얘도 한동훈 관련 테마로 엮였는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정치 테마주를 빠뜨릴 수는 없어요. 사실 제가 생각하는 기준. 근데 나는 정치 테마가 싫다 해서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단순히 단기 매매에서는 정치 테마만큼 강력한 재료를 가진 녀석도 사실 별로 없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는 거의 저는 뭐 매번 할 때마다 얘기했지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한동훈 테마를 해야죠. 이번에는 한동훈 테마, 정치 테마를 접근할 때 내가 그 후보가 혹은 내가 그 정치인이 좋다 싫다는 아무런 관점이 안 돼요. 예. 제가 이 얘기한다 한동훈 좋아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한동훈 싫어한다는 얘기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그건 어쨌든 간에 정치 테마주는 시장이 어떤 녀석을 선택하는가를 봐야 돼요. 시장이 예전에 강했던 애들 보면은 뭐 이명박 때부터 시작을 한 것도 있지만 저는 그때 제대로 하지 못했었고, 그 이후에 뭐 문재인, 안철수, 윤석열도 엄청 강했죠. 엄청 강했죠. 이재명, 그 다음에 이낙연 좀 약한 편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때 시기에 어떤 뉴스들이 왔고 실제로 시장에서 어떤 정치인의 테마가 강하게 작용했는가. 아주 반짝 굉장히 강한 녀석도 발생을 했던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근데 한동훈 테마는 꽤 오래 갈 테마죠. 네, 꽤 오래 갈 테마인데 지금 순환을 돌고 있어요. 일단 내일은 덕성우, 지금 우선주가 지금 대장을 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좋은 형태는 아닌데, 덕성우랑 대상홀딩스 우 얘들이 대장을 치고 있죠. 근데 얘들이 내일 정지예요. 내일 정지기 때문에 뭐 덕성 본주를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대상홀딩스도 마찬가지고, 얘도 우선주가 지금 치고 나가고 있는 형태고, 그나마 얘는 가벼워요. 예, 가벼운 형태인데 지금 좋은 구간 올라섰고 대량거래 터트렸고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고, 4875원 시간의 가격이 막판에 훅 빼면서 빠졌어요. 실제 5,000원을 갔죠. 얘는 내일 다시 5,000원 돌파해주는 게 핵심이다. 4,850원. 요렇게 라인 잡고 이놈도 내일 관종 포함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LS 전선아시아, 얘도 지금 관종을 여러 차례 포함을 했던 녀석인데 이때 이 구간을 지금 돌파하고 이 위에서 버티고 있는 형태는 상당히 괜찮죠. 다만 최근에 거래는 좀 아쉬워요. 요 앞 구간 거래에 비해서는 17,500원, 17,500원 이 위에서 놀아줘야 지금 저 고점을 돌파하는 형태가 나오는데, 사실 그 아침 매매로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움직임을 계속 보여준 녀석입니다. 이 구간은 18,000원 잡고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가이CS, 이놈은 앞선 애들이랑 느낌이 좀 다르죠. 느낌이 다르죠. 제가 좋아하는 형태 보면 이 빨간색 선 위에 있는 녀석이 많은데 가끔가다 밑에 있는 녀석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뭐냐면은 이렇게 추세를 타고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를 타고 내려오다가 대량 거래를 터뜨리고 추세를 만들어내면 이 볼벤으로 가려는 관성이 생기는 거죠. 제 관점상. 그래서 보는 녀석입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거래가 워낙 좋은 형태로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볼까 생각을 하는 녀석이에요. 지금 일단 시간에 상한가를 갔는데 상한가 가격이 5,300원.
일단 얘는 6,000원에 부딪혀요. 무조건 6,000원에 부딪히는 녀석인데 1,000원이면 좀 높긴 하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5,300원, 6,000원, 중간에 뭐 5,500원 라인 정도 있겠고, 일단 5,300원 위로 가면 일단 단기 박스는 올라서는데 이 구간이 좀 걸리죠. 여기서 좀 많이 부딪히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일단 관종 포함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갤럭시 아머트리랑 갤럭시 SM인데, 이게 지금 얼마 전에 저 질문이 들어와서 한번 얘기를 했던 녀석인데, 이게 그저께 관종 포함을 안 하고, 그러니까 목요일이죠. 금요일날 관종 포함을 했다가 오늘도 관종 포함을 안 할까 싶은 녀석이에요. 그 관점만 살짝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면은, 지금 갤럭시 아머 트리가 잘 나가는 형태에서는, 그러니까 둘 중에 갤럭시 아머 트리가 잘 나가는 형태에서는 저는 이거 매매 관점으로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금요일은 얘가 매매 관점이었어요. 근데 목요일은 얘가 매매 관점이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목요일날 이 음봉이죠. 이 음봉 때는 얘 따라 움직였어요. 얘 따라. 근데 금요일은 뭐예요? 금요일은 얘가 움직이고 얘가 따라 움직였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A라는 종목과 B라는 종목 두 개가 있는데, A라는 종목 있고 B라는 종목 두 개가 있는데, 얘는 내가 좋아하는 형태고 종목 특성도 나쁘지 않아요. 얘는 괜찮은 녀석이에요. 얘는 별로 안 좋은 녀석이에요. 예를 들어서. 근데 얘는 같이 커플로 움직이는 녀석입니다. 같은 테마에 엮여 있어서. 근데 얘가 대장을 치는 날은 매매를 할 수가 있죠. 제가 좋아하는 형태고 움직임이 나왔으니까. 근데 얘가 대장을 해버리면 얘는 따라가거든요. 근데 내가 안 좋아하는 형태의 그 녀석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얘를 따라 얘가 움직이는 건 이건 매매 대상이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목요일로 돌아가 보면 이날이죠. 이날 다음날 관심 종목으로 얘를 안 뽑았어요. 얘도 이날 마찬가지로 괜찮은 위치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래 터지면서 볼밴 돌파. 근데 얘를 관종으로 안 뽑았어요. 그 이유는 이날 그 다음날 움직임은 갤럭시아 SM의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그게 쫄병의 운명이죠. 근데 그 다음날 금요일날 이날이죠. 이날은 관종을 뽑아서 갤럭시 아머 트리를 유심히 봤던 거죠. 근데 이놈은 내나 마찬가지로 이날은 지가 대장으로 움직였어요. 그래서 포함을 했던 거고, 그럼 과연 내일은 얘가 대장이죠. 그 시간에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그럼 얘는 3,000원 구간에서 출발하는데 여기 구간, 그럼 얘가 위로 이렇게 세워버리면 세워버리면 일단 여기 다 부딪히는 구간에 가는 겁니다. 그럼 얘는 여기 뚫어내야 저는 이제 좋게 보는 녀석이기 때문에, 그럼 얘가 가다가 갭을 내일 띄우고 가다가 또 못 간다 이렇게 움직여, 뭐 안 좋은 형태로 움직여 버린다. 그럼 얘는 따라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빠질 게 뻔하기 때문에 내일 관종으로 포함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좋은 놈인데 내일은 갤럭시아 SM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포함은 안 하겠다. 다만 봐야겠죠. 그래서 내일 관종은 이렇게 네 종목 포함을 할까 합니다. 시노펙스, 태양금속, LS전선 아시아, 메가이CS 이렇게 네 종목 관종 포함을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저는 이제 감기 걸렸다고 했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독감도 유행한다 하고, 그 다음에 장이죠, 장 쪽으로 노로바이러스 설사하고 한다는데 그것도 막 유행을 하고 다 조심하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매매도 잘 하시고, 차주도 이제 12월 시작이라고 보면 되니까 한 해 마무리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